엄마분이 옆 사람 전후 보면서 인사하실 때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인사하시겠습니다. 자, 은혜 받으실 말씀은 누가복음 3장 21절에서 22절 말씀까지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3장 21절에서 22절 말씀까지 우리 함께 찾으시면 큰 목소리로 우리 식구를 위해서 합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백성이 다 침례를 받을새 예수도 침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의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 나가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새 삶으로 나아가는 신앙, 새 삶으로 나아가는 신앙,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생애는 처음부터 기도로 시작하고 또 기도로 진행하시고 또 기도로 마치신 생애였습니다. 자, 주님의 전 사역은 기도 힘이고 그리고 은혜였습니다. 기도하실 때 받은 은혜가 일생을 이끌어 가셨습니다. 인간의 가장 귀하고 아름다운 시간은 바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 거기서 하나님의 기쁨이 있고 은혜가 임하게 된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영혼과 육신의 모든 풍요롭게 만드시고 그리고 승리의 삶의 원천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와 나누는 대화이고 신령한 호흡입니다. 늘 우리가 부모와 관계 속에서 대화를 잘 나누면 기쁨이 있고 만족이 있고 은혜가 있고 늘 소망으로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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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육신이 호흡해야 사는 것처럼 영혼은 기도로 호흡해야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님을 통해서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약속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주님도 기도하실 때 역사가 일어났고요. 응답이 쏟아졌고
아멘.
하늘의 축복을 체험하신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일어난 사건입니다. 비둘기같이 성령의 놀라운 능력이 임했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난지 우리가 보시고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역사와 이적이 일어남으로 넘치는 축복을 받으시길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하늘 문이 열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첫 번째는요, 신령한 역사가 나타납니다. 기도할 때 하늘 문이 열렸습니다. 기도는 닫혀있는 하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있는 곳에는요, 하늘의 신령한 세계가 펼쳐집니다. 우리 풍산은혜교회도 계속 기도하거든요.
아멘.
불철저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이 자리 빈자리마다 채워주옵소서.
아멘.
근데 오늘은 더 많이 채워주셨어요.
아멘.
새로 오신 분도 계시고,
아멘.
할렐루야.
아멘.
청년들 보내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비전이 있습니다.
아멘.
앞으로 우리 교회들이 해야 될 일이 뭐냐? 이제는 나가는 교회가 되어야 돼요.
아멘.
모여는 교회가 아니라 이제는 은혜를 나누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아멘.
그런 교회가 부흥되고 그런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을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는 데는요, 반드시 여러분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믿음 안에서 내 영혼이 잘 되고 범사 잘 되고 늘 강건한 축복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는 사람이 있는 곳에는요, 하늘의 신령한 모든 세계가 펼쳐집니다. 발걸음마다 형통케 되고 발걸음마다 늘 좋은 일만 넘쳐나고 안 되는 것도 잘 되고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통하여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모든 문제 하나님이 하늘을 여시고 응답하시고 또한 축복하시며 그리고 하나님 만나고 체험하는 최고의 복된 시간이 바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애쓰고 힘쓰고 봉사한다 할지라도 먼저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는 시간에요, 하늘의 은혜가 임하고요, 응답이 내려오고 신령한 역사가 날마다 우리 삶 속에 나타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 하늘 문이 열리면 어떤 변화가 일어납니까? 바로 축복의 문을 여는 것입니다. 신명기 28장 12절에서 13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야훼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야훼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네 하나님 야훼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말씀하십니다. 하늘 문이 열려야 꾸어주고 우리는 위에 있고 머리가 되고요, 하늘 문을 열려야 비가 오고요, 하는 일에 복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문이 열려야 돼요.
아멘.
여러분 회사 가도요, 문이 열려야 일할 수 있습니다.
아멘.
사업장도요, 문이 열려야 사업의 문이 활짝 열릴 때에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엘리야의 기도는요, 하늘의 비가 멈추게 그러하는 바로 오게도 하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하늘 문이 열리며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나갈 때에 하늘문이 활짝 열려서 여러분 삶 속에 문제가 다 해결받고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이 기도하니까 대한민국에 지금 어렵고 힘든 시기에도요 잘 되고 있습니다. 안 되는 것 같아도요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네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고 땅에서 매면 땅에서도 매어진다는 겁니다. 교회는요 하늘을 여는 열쇠 받는 곳입니다. 바로 우리가 모이는 이 에클레시아, 믿음의 모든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하고 영광 돌릴 때에 이곳에 하늘의 역사심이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늘 문이 열리면요 만사 형통합니다. 안 된 것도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하면 만사에 잘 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교회를 살리고요, 가정을 살리고 사업장을 살리고 나라를 살릴 수 있습니다. 이거는요 기도하면 히스기야처럼 죽을 자였으나 용서받고 또 새 삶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복을 받게 됩니다. 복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꼭 물질만 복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닙니다. 구원받는 것도 복이고 건강한 것도 복이고 사업이 잘 되는 것도 복이고 여러분 자녀가 잘 되는 것도 다 복이에요. 그리고 날마다 우리 삶 속에 건강하게 사는 것, 이거 얼마나 복인지 모릅니다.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 내가 예수 믿었다는 것, 이게 큰 축복이에요. 믿음 생활하는 것, 이게 복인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삶의 문제의 답이 있습니다. 분명한 해결의 답은 하나님께로 나와야 합니다. 성경 말씀 뭐라 말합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오라. 주님께 와야 우리에게는 평안이 있습니다. 주님께 와야 우리에게 기쁨이 있습니다. 주님께 나와야 우리 삶 속에 문제가 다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분명한 해결은요, 해결의 답은 바로 하나님께로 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 대답은 기도할 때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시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금요일날 와서 우리는 예배 찬양하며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요 우리 삶 속에 가정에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할 때 여러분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십니다. 기도는 만사를 변화시킬 수 있는 열쇠입니다. 우리 삶에는요 하늘 문이 열려야 하늘에 들어가고요 도움을 받고 능력을 받고 확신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기도는 우리 삶에 우선해야 합니다. 실패한 후에 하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우선 기도하는 겁니다.
무슨 일을 하고 나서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을 시작하기 전에 기도하며 진행도 기도로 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안 되나 서나 모든 삶에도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마침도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는 만큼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는 것입니다. 많이 기도하면 많은 것을 얻게 되고 적게 기도하면 적게 얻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기도한 대로 됩니다.
아멘.
많이 기도할수록 능력이 나타납니다.
아멘.
큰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일마다 도와주십니다.
아멘.
내일부터 또 한 주 여러분 살아갈 때 발걸음마다 잘 돼요.
아멘.
신명기 말씀 보면 뭐라 말합니까? 너희들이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 지킨 자는 천배까지 복을 잘했는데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가도 복을 받고, 여러분 모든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고 여러분 자녀들이 다 복을 받는다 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생각하는 모든 것조차도 다 하나님께서 응답으로 이루어진다고 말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날마다 30배, 60배, 100배 축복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요, 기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부족한 자도 완전해지고요, 풍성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요, 문제는 알지만 답을 모릅니다. 해결책 못 찾습니다. 답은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어떤 문제가 있으십니까? 사업에 문제 있습니까? 가정에 문제 있습니까? 자녀의 문제 있습니까? 건강에 모든 문제가 있습니까? 답은 모두 기도할 때 하나님이 대답하시고요, 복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아멘.
아주사 퍼시픽 대학의 그 영성신학자이며 저술가인 리차드 포스터는 그의 책에서 기도에 대해서 기도함을 믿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기도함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면 이루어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때 능력이 일어난다고 그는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요, 믿음을 보시고 병자를 치유하셨고요, 그들의 모든 것을 들어주셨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성경에 보면 구약시대 때도 수많은 기적이 임했지만 신약시대 때에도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을 고치시고 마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가정을 회복시켜 주시고 죽은 자도 살리신 역사를 여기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여러분 병자들이 고침받고 수많은 가정이 회복되어지고 교회가 더 많은 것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은 늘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도 믿고 기도할 때 예수님은 신령한 역사를 우리를 통하여 지금도 나타내 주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성령 충만하여 권능을 받고 승리하게 됩니다. 문이 열리면요, 성령 충만 받습니다.
네.
본문에서 주님께서 기도하실 때에 성령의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강림하시더니라 말합니다. 기도하면요, 우리 보이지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히 임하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주시는 큰 복은 바로 성령 강림인 것입니다. 여러분, 공기 보입니까? 공기 안 보이잖아요. 근데 우리 숨을 쉽니다. 그런 것처럼 성령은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 것입니다. 느끼는 것입니다.
아멘.
체험하는 것입니다.
아멘.
초대교회 성도님들도요, 기도할 때 성령이 바람같이 불같이 임하였다고 사도행전 2장에 말씀합니다. 주님처럼 우리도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왜 성령 충만을 얻기 위해 기도해야 합니까? 마귀를 이겨야 합니다. 귀신의 모든 일을 멸해야 합니다. 마귀는 보이지 않습니다. 마귀의 힘은 강하고 가정을 망치고 교회를 없애고요, 사업을 망하기도 합니다. 도시를 없애고 인간관계를 망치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서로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요, 마귀는 우리에게 불신을 줍니다. 불평하게 만들고 원망하게 만들고 욕망을 갖게 만들고 또 화를 내게 만들고 분열을 일으키고요, 욕심 많은 것을 갖게 만들고 음란하게 만들고 이간질시키고 모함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게 합니다. 이런 것들이 내 마음속에 일어나면, 아, 지금 마귀가 나를 지배하려 하는구나. 우리는 그런 깨달음을 가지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담대하게 물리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날 모든 문제의 근원은요, 영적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은요, 이 문제를 문제로 보지 않고 축복으로 만드는 믿음을 가진 자입니다. 불평하는 자가 아니라 늘 긍정의 삶을 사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내게 닥친 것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축복의 도구로 선용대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기도를 많이 하시고요, 항상 기도하시고 기도할 일이 없어도 또 기도하시고 모든 것 하실 수 있는데도 그분은 기도하시며 인생을 마감하셨습니다.
아멘.
능력이 많으시고 의인이시며 죄가 없는데도 기도하셨습니다.
아멘.
근데 우리는 정말 기도할 일이 많고요, 부족하고 죄인이고 어려움이 많이 있는데도 기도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는 살아가는데 너무 바빠서 기도하지 못합니다. 아, 내가 지금 바빠요. 내가 너무 피곤하거든요. 성령은요, 기도에 더 많은 시간을 보낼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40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하셨고요.
그분은 이렇게 외칩니다. 히브리서 5장 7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여기 보면 뭐라 말하냐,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기도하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소명하시는 시간까지 쉬지 않고 우리 예수님이 기도하셨습니다. 무슨 일을 시작할 때요, 진행할 때, 마치실 때 항상 예수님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작과 끝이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자녀들을 성공시키려면 기도하게 해야 합니다.
아멘.
우리 전 성도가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를 깨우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제는 깨어날 때입니다.
아멘.
꿈을 꿀 때입니다.
아멘.
성경에 보면 기도하지 않고 쓰임받는 자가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제사장도 선지자도 왕도요, 하나님의 복받은 사람들의 모든 궁극적인 것은요, 기도를 많이 하였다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지금도 쓰임받습니다.
아멘.
기도하는 사람이 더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빛이 환하게 임하는 것입니다. 기도 사람이기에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의인이 되고요, 큰 일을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왕이면 큰 일을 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연세도 괜찮아요. 80대도 괜찮아요.
아멘.
10대도 괜찮아요.
아멘.
초등학생도 괜찮아요.
아멘.
50이면 어떻습니까? 제일 중요한 것은 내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
아멘.
할렐루야. 기도하지 않고요 쓰임받는 사람은 여러분 절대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변에 기도한 사람이 있다면 기도를 부탁하십시오. 중보기도를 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는 어머니가 있는 자녀들은요, 망하지 않습니다. 마귀가 빼앗아갈 수는 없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뒤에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서 힘이 되고 여러분 큰 재산이 될 수 있습니다.
아멘.
이 시대는요, 그 어느 때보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는 중보기도가 요구되는 이 시대입니다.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이정자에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 가정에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 형제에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이 지역을 위해서 기도하고요, 여러분 살고 있는 부산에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우리는 그리스도에 임명받은 바로 그리스도의 대사들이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이름을 그의 완전한 권세를 가지고 사용할 수 있도록 허락받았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미 허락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본성과 조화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성령 충만 받고요, 마귀를 이기고 능력받고 권세 있게 주의 뜻을 이루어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하나님을 열려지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오늘 본문 22절 말씀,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수님이요, 침례를 받으시고 다 올라온 순간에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기뻐하신다라고 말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고요, 하나님의 의를 알게 되고, 알 때 우리는 승리하는 것입니다. 성도가 들어야 할 음성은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기뻐하는 자라는 겁니다. 여러분, 음성 듣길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 듣길 바랍니다. 위로받으시길 바랍니다. 내 사랑하는 딸아, 내 사랑하는 아들아, 너 힘내라, 힘내, 힘내. 어렵고 힘듭니까? 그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길 바랍니다.
아멘.
저는 종종 듣습니다. 무시로 기도할 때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마음의 문을 열고 영어로 찬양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집니다. 그리고 위로받습니다. 저만 그럴까요? 아닙니다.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여러분 마음 가운데, 영혼 가운데 음성을 들려주시기 원하십니다.
아멘.
성도가 들어야 할 음성은요, 정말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최고의 음성이 이 바로 말씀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녀. 세 번 예수님께 들으시죠. 마태복음 17장 5절 말씀, 여기 보면 변화산의 기도 중에 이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어떤 자를 기뻐하신다고요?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자, 기도하는 자. 그래서 그 말을 들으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여기 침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나오실 때에도 하늘에서 소리가 들립니다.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 우리 함께 큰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음성이 하늘로부터 들려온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음성을 들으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영적 감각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무뎌지면 안 됩니다. 감각이 있어야 돼요. 말씀 보는 가운데서도 여러분, 많은 세상 것에서 여러분 찾지 말고 여기 보면 지혜의 말씀이 있어요. 32,500가지의 말씀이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어떻게 내가 해야 될지, 어떤 모습을 살아가야 될지, 어떻게 내 자녀를 가르쳐야 될지, 어떻게 내가 사업을 이끌어 가야 될지 다 이 지혜의 말씀이 있어요. 여기 보면 다 보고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려져 있습니다. 사무엘이 어렸을 때 성전에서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아. 그런데 이 사무엘은요, 하나님의 음성인 줄 모르고 제사장 엘리가 부른 줄 알고 곧장 엘리에게로 다가갑니다. 달려가서 제사장님, 저 부르셨습니까? 아닌데. 그랬더니 예, 알겠습니다. 또 갔어요. 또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니까 또 달려갔습니다. 제사장님 또 부르셨습니까? 아니다. 또 갔습니다. 잠달라고 또 했는데 또 음성이 들리기 시작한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갔을 때에 엘리 제사장이 깨달은 겁니다. 야, 사무엘아, 이제는 오지 말고 거기서 그 음성이 들리거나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이렇게 고백하라. 그때 깨닫고 난 다음에 사무엘은 종이 듣겠나이다, 말씀하옵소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가 열려있지 않으면 듣지 못하고 결국 지나치게 됩니다. 현대인들은 듣는 소리가 많습니다. 너무너무 많은 소리를 듣습니다. 우리는 하늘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사람의 말을 맞을 수도 있고 어느 때는 틀릴 수도 있습니다. 특히 마귀의 소리는 우리를 파괴하는 소리를 냅니다. 하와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마귀의 음성에 귀를 기울였다가 모든 것이 파괴되고 말았습니다. 요즘 보면 자살한 사람이 참 많이 있습니다. 묻지마 살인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의 공통점 속에서 살펴보면 자꾸 귓속말로 죽어라, 죽어라 그런 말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제가 섬기던 교회 어떤 부형님이 자꾸만 이 환청이 들린다는 겁니다. 결국은 그분이 아파트 12층에서 뛰어내려서 자살해버렸어요. 참 마음 아팠습니다. 나중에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그 연락을 받았는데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마귀의 소리를 여러분 우리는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사람이 누구의 소리, 무슨 소리를 듣냐 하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음성은요, 우리를 살리는 음성입니다.
아멘.
죽이는 음성이 아닙니다.
아멘.
영적인 축복을 허락하시고 모든 환경에 살게끔 하는 기적의 음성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음성은요, 우리를 잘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에게 축복을 갖다주는 바로 거룩한 음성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고이 많은 배가 산으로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따라서 배가 항해를 잘하려면 지도자인 선장의 말을 잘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 지금도 끊임없이 음성을 들려주고 계십니다. 자연의 현상과 그리고 우리 모든 사건들을 통해서 음성을 들려주고 계십니다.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음성을 들려주고 계십니다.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음성을 들려주고 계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복된 삶을 살려면 예민한 영적 감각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요즘은 정말 우리가 예민하게 영적인 감각을 갖고 살아야 됩니다.
아멘.
영적 안테나가 고장나면 어떻게 됩니까? 안 됩니다. 주파수가 맞아야 돼요. 할렐루야. 그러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귀를 기울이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귀를 넓게 여십시오.
아멘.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갈 때 모든 범사마다 늘 안전함과 평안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요, 천국 상속도 받고 하늘나라에 들어가고 땅에서도 복을 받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나 더욱더 중요한 것은 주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받은 아들이었다는 사실. 주님의 마음을 가진 자, 주님의 사랑과 겸손의 마음을 가진 자, 주님께 기쁨을 드리는 아들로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받고 사랑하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기뻐하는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기도는 만사를 변화시킵니다. 기도는 하는 성도, 기도하는 가정, 교회하는 모든 기도하는 교회는요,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항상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의 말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할 때 하늘을 열린다 말씀하도사니 우리 모든 재직들 문을 열어 주옵소서. 우리 청년들 문을 열어 주옵소서. 우리 청년들마다 꿈꾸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어린 자녀들 비전을 갖고 나갈 수 있도록 저들 이상을 보게 해주시고 환상을 보게 해주시고 저들의 앞날이 활짝 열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